자, 한띠 갈치입니다. 한띠 손가락 삼지 되는 것들 위에 속씨알도 손가락 세 개 되네요. 옆집 거 지금 보니까 손가락 세 개 되는, 자, 삼지 삼지 갈치예요. 바닥에 떨어진 것들도 손가락 세 개 이상 나오는 것들도 윗덮개. 자, 이렇게 나오는 평균적인 삼지, 삼지 갈치입니다. 한띠, 한띠 파갈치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한띠 파갈치. 겉씨알은 아주 좋고요. 속씨알도 손가락 세 개씩 나오는, 요거 속씨알이네요. 손가락 세 개씩 나오는 손질 다 해서 보내드립니다. 손질 다 해서 머리 꼬리 잘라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손가락 세 개 나오는 한띠 파갈치예요. 가성비 좋습니다. 자, 중대갈치, 대갈치, 띠없는 요렇게 갈치가 경매 오면서 가장 큰 사이즈 갈치입니다. 자, 위에 있는 것들은 삼 점 오 지 되고요. 속씨알은 삼 지, 짱짱한 삼 지예요. 지금 담고 있습니다. 딱 삼 지 나오는 띠없는 대갈치. 여기서는 이제 소갈치, 대갈치라고 불리고 중대갈치라고 하는 집도 있고요. 집집마다 조금씩 호칭이 틀립니다. 자, 띠없는 가장 큰 양 많은 갈치예요. 자, 띠없는 파갈치입니다. 띠없는 파갈치, 위씨알 삼 점 오 지, 속씨알 삼 지 되는 띠없는 파갈치. 사이즈가 통통한 삼 지예요. 가성비 좋습니다. 거기는 좀 무른감이 없지 않아 있죠. 당연히 파갈치니까. 여러분 또 단단하지만 소금간 약간 해가지고 냉동 넣어놓으시면 단단해집니다. 자, 파갈치, 가성비 좋은 파갈치예요. 자, 자, 이십 미, 사십 미 병어입니다. 이건 엎어가지고 다시 이쁘게 또 가지런히 놔야 됩니다. 자, 이십 미 병어예요. 이십 미 병어. 자, 가해로 갈수록 조금 더 커지고 이놈도 아주 크네요. 자, 이십 미 병어입니다. 사십 미 병어 바로 보여드릴게요. 사십 미. 이놈도 씨알이 좋습니다.
사십 미 중간에 좀 얇아 보이는 친구 사십 미, 사십 미 병어입니다. 사이즈 좋네요. 사십 미 병어예요. 자, 삼미 민어입니다. 삼미 민어 이 킬로그램 이상, 이 점 이 킬로그램에서 이 점 삼사 킬로그램까지 되는, 이 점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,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삼미 민어입니다. 자, 중간짜리들 많이 있어요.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다 되는 것들부터. 자, 민어 오늘 메인 많았습니다. 사이즈별로 키로수 쭉 나열해가지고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민어예요.